다음 무대는 아주 잘생긴 가수입니다. 제가 웬만해서 이렇게 얼굴 얘기 잘 안 하는데 어, 대기실에서 제가 봤는데 어, 저하고 똑같이 생겨서 왜, 왜 웃으시죠? <laughs> 예? 저하고 똑같이 생겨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예? 어, 지금 제 얘기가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지금 나오는 가수는 아, 저 친구랑 얼굴이 똑같이 생겼다. 자, 미스터 트롯 쓰리로 어, 대중에게 눈도장을 찍고 지금 아주 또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그런 가수입니다. 다재다능 트로트맨, 네, 문태준 씨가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백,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태준입니다. 노래 아시는 분 함께 해주세요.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건 길고 긴 내 인생의 분장이고 마음에 주름이 있는 건 버리지 못한 욕심의 흔적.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지. 그게 인생인 거야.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마음에 여백이 없어서 인생은 쫓기듯 그렸네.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을 아름답게 피우리라. 감사합니다.
와, 문태준 씨 노래 여백. 아우, 잘 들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여백을 들으니까 아, 진짜 가을이 그냥 가슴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너무 쓸쓸한 노래라 가지고요.
아, 아니 좋았어요 정말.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어, 일단 관객 여러분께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스터트롯 쓰리에 나왔던 문태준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네. 아까 제가 소개할 때 했던 말 맞죠? 저랑 똑같이 생겼죠? 네, 다들 그렇다 그러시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laughs> 아까 뵈고 쌍둥이인 줄 알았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어우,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laughs>
예. 아, 근데 제가 노래를 들으니까 얼굴이 아니라 어, 목소리가 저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목소리도 비슷하고 얼굴도 비슷하고.
네. 아, 정말 분위기가 아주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어, 미스터트롯 쓰리 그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대중에게 좀 이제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네, 그 경연하면서 좀 힘들고 그랬던 것들은 없었어요?
네, 맞습니다. 어, 아무래도 제가 노래를 원래 전공했던 사람이 아니었어가지고 노래를 배워나가고 무대를 하는 거에 있어서 그런 부담감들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는.
음, 그렇죠. 경연이라는 게 아무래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런 힘든 과정을 거치고 이렇게 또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그래서 그런지 오늘 또 팬 여러분도 많이 오셨어요.
네.
그렇죠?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어, 팬클럽 이름이 있습니까?
저, 제 이름이 문이지 않습니까?
네네.
성이.
네.
그래서 문을 이제 문이 영어로 문이니까 달이거든요.
달. 어.
그래서 제가 사랑스럽게 불러드리고 싶어서 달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달.
달링. 네.
달링.
<laughs> 그래서 제 팬카페에 가입하시면 저의 달링이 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어, 우리 문태준 씨 대화를 좀 나눠보니까 어, 상당히 느끼하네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점점 이제 가을 밤으로 가고 있는데 어, 부드럽게 어, 이 어둠과 어울리게 그윽한 목소리로 팬 여러분에게 달링이라고 한번 불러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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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달링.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니요, 아니에요. 아, 좋았어요. 네. 아, 오늘 또 이 횡성 더덕 축제 어, 축하 공연에 이렇게 왔는데 횡성과 좀 인연이 있으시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제가 두 달 전에도 청일면에 왔었는데요.
어,
어, 횡성 더덕축제를 성공적으로 개최를 희망하는 그 들여름 음악회라는 거를 사전에 했었어요.
네네.
그때도 감사하게 불러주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무대를 했었는데 또 감사하게도 또 불러주셔서 제가 한 가지 비밀이 있는데 그때랑 일부러 같은 옷을 입고 왔습니다.
어, 음,
저 기억 잘해주시라고 청일면에서.
어, 그렇군요.
<laughs> 기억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인연이 이제 시작이 됐으니까 어, 앞으로 횡성군 청일면에 이제 더덕 홍보대사도 하고, 네.
네. 하, 영광입니다.
어, 전국 각지의 행사도 많이 다닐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그러면 이제 횡성도 알리고 청일면 더덕도 알리고 그런 어떤 사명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사명감 있게 하겠습니다. 청일면.
네.
<laughs>
자, 우리 문태준 씨 이제 앞으로 쭉쭉쭉 성장해야 되는 가수인데, 네, 어떤 가수로 이렇게 잘하고 싶습니까?
네. 어, 제가 경연에서는 오각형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왔었는데요.
왜 오각형이었죠?
어, 그때는 제가 뭐 얼굴 조금 괜찮았고 몸, 몸 괜찮았고 뭐 아이큐가 높고 이렇다고 해서 오각, 오각형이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건강이 별로 좋지 않았어가지고 원래 보통 육각형 인재라고들 하잖아요.
아, 지금도 괜찮아요. 네. 어, 네. 음, 예, 예.
그래서 하나를 뺀 오각형이라고 했었는데 제가 봤을 때 트로트 씬에서 육각형 가수라고 하면은 뭐 대표적으로 전설적인 설운도 선생님이 계시지 않나 해가지고 어, 무대 배너도 좋으시고 가창력도 좋으시고 리듬감도 좋으시고 작곡 능력도 좋으신 그런 설운도 선생님 같은 가수가 돼서 이렇게 대중들께 심금을 울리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네. 어, 아, 롤모델 설운도 형님.
네, 맞습니다.
네. 가로 열고 본명 이영춘 가로 닫고.
아, <laughs>
네. 어, 설운도님 같은 아주 훌륭한 가수로 성장하고 싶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런 가수로 성장하기 위해선 건강을 또 잘 챙겨야 되잖아요.
네. 네.
건강을 잘 챙기기 위해선 뭘 먹어야 되겠습니까?
횡성 더덕이죠.
빙고!
<laughs> 그냥 더덕 안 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횡성 더덕과 함께 큰 가수로 성장하길 응원하겠고요.
네.
네. 다음 곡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그래서 저는 설운도 선생님의 사랑이이런건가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이이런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어쩌다 이렇게 멋진 청일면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나 행운의 남자인가 봐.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이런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Oh yeah! 박수 한번 주세요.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나올 수가 없어. 사랑이이런건가요? 가슴이 떨려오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나 그대 생각하면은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 감사합니다. 문태준이었습니다.
네, 문태준 씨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공개방송 앵콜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laughs>